자, 안녕하십니까. 3학년 1학기 1단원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문제입니다. 물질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달라고 했죠. 자, 물질의 성질이 변하는 것은 화학 변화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변화에는 크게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가 있었고, 이 중 화학 변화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성질이 변화한다 라고 했었죠. 자, 그러니까 1번 선지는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번도 동시에 맞게 되겠죠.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것은 물리 변화이다. 이것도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과일이 익는 것은 화학 변화이다. 과일이 익는다는 것은 결국 성질이 변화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따라서 3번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설탕이 물에 용해되는 것은 화학 변화이다 라고 했는데, 설탕이 물에 용해가 되면 설탕물이 되죠. 이 설탕물이라고 하는 것은 혼합물이고 설탕과 물의 성질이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화학 변화가 아니라 물리 변화라고 볼 수 있겠고, 찾으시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도 보겠습니다. 물질의 모양이나 상태가 변하는 것은 물리 변화이다. 그렇죠. 정확히는 형태가 변화하는 형태를 우리가 물리 변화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네요. 자, 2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물리 변화의 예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모양이나 상태가 변하는 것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치가 씌어지는 현상은 화학 변화죠. 성질이 변하니까. 니은의 메테인이 연소한다 역시 화학 반응의 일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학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고, 종이를 접거나 자르는 것은 형태를 변화시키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디귿은 정답입니다. 아이스크림이 녹는 거 역시 고체가 액체가 되는 융해이기 때문에 상태 변화에 해당이 되고 리을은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음의 드라이아이스의 크기가 작아지는 건 역시 승화 현상이고 물리 변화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디귿, 리을, 미음이 정답이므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물질의 변화의 종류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이라고 하였고, 컵이 깨지는 것은 물리 변화죠. 향수 냄새가 퍼지는 것은 확산이 되고 마찬가지로 물리 변화의 일종입니다. 겨울철 창문에 성에가 생기는 현상은 승화 현상이죠. 그래가지고 물리 변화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빈 음료수 캔을 찌그러뜨린다. 이건 역시 물리 변화가 되겠고, 단풍이 들어 나뭇잎의 색이 변하는 것은 성질이 변하는 것이므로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찾으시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입니다. 화학 변화가 일어났음을 알 수 있는 현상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화학 변화라는 것은 결국에 성질이 변화를 하여야 하고, 성질이 변화한다는 것은 조금 더 화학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반응이 일어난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앙금이 생성되거나 열과 빛이 발생하거나 색깔이나 맛이 변하거나 새로운 기체가 발생하는 것들은 화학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상태 변화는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와 같이 성질은 변하지 않고 그저 물질의 상태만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는 화학 변화가 일어났음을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찾으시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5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은 부엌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이다 라고 했고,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분류를 해달라 라고 했습니다. 고기를 굽는다 라고 했는데 고기를 익히게 되면 고기의 성질이 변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맛이 변하게 되죠. 그러므로 물리 변화의, 죄송합니다. 화학 변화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니은 빵에 바른 버터가 녹는다. 이것은 고체가 액체가 되는 현상이므로 물리 변화에 해당하겠죠. 그 다음 디귿 물이 끓는다 역시 액체가 기체가 되는 기화 현상이므로 물리 변화가 되겠습니다. 리을에 사과가 갈색으로 변한다. 사과가 갈변하는 것은 성질이 변하는 것이므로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채소를 자르는 것은 채소의 크기만 변하는 것이므로 물리 변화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기역 그리고 리을은 화학 변화가 되겠고 니은, 디귿, 미음은 물리 변화가 됩니다. 따라서 찾으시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6번에서 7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물의 두 가지 변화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고, 이제 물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가에서 보시면 이 물 분자가 그대로 상태는 유지하고 거리만 서로 멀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기화현상이겠으나 기본적으로 우리가 물어보는 것은 물리 변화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반면에 나를 보시면 산소와 수소가 모두 쪼개져서 서로 다른 분자로 분해가 되었습니다. 즉 나에서는 더 이상 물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나의 변화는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1번에 가는 화학 변화이고 나는 물리 변화이다 했는데 거꾸로 말했으므로 오답입니다. 2번 가에서 분자의 종류가 변한다 라고 했는데 물리 변화에서는 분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답이 됩니다.
3번 가에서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 물리 변화에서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3번은 옳은 선지가 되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4번, 5번도 계속 보겠습니다. 나에서 원자 배열은 달라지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제 물리 변화가 있고 화학 변화가 있을 때 이 물리 변화에서는 분자 배열만이 변합니다. 반면에 화학 변화에서 마찬가지로 분자 배열도 변하지만 원자 배열이 변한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였죠. 원자 배열이 변한다는 것은 곧 다른 물질이 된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4번은 정답이 될 수 없겠죠. 그 다음 5번입니다. 가와 나에서 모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한다라고 했는데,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모든 변화에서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원자수 보존 법칙이라고 해서 다룬 바도 있었죠. 따라서 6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7번입니다. 나와 같은 변화가 일어나는 경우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화학 변화죠. 그러므로 화학 변화가 아닌 물리 변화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에 양초가 탄다, 즉 연소 반응이기 때문에 화학 변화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2번에 잉크가 물속으로 퍼지는 현상은 확산 현상이 되겠고 이는 물리 변화가 되겠죠. 따라서 찾으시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 4, 5번도 보겠습니다. 발포정을 물에 넣으면 기포가 발생하는 것은 기체 발생 반응이 되겠고 그러므로 화학 변화가 되겠죠. 4번에 오븐에 넣어 가열한 밀가루 반죽이 부풀어 오르는 것 역시 기체가 발생하고 또 맛이 변하는 화학 변화의 일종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달걀 껍데기와 묽은 염산이 반응해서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건 역시 화학 반응, 기체 발생 반응이기 때문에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만 정답이 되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8번 문제입니다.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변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습니다. 화학 변화, 물리 변화 할 거 없이 원자 자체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원자의 배열이 아니죠. 원자의 총 개수는 변하지가 않고 또 원자의 종류 역시 변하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화학 변화, 물리 변화 할 거 없이 공통적이기 때문에 꼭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원자의 종류 2번 그리고 원자의 개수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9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메테인이 연소한다. 연소 반응이므로 화학 변화에 해당을 하겠죠. 철로 만든 대문이 시간이 지나면서 녹슨다. 녹이 스는 현상을 우리가 산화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과 질산납 수용액이 반응하면 노란색 앙금이 생성된다. 이건 역시 앙금 생성 반응이고 화학 변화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공통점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화학 변화의 특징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이 생성된다. 그렇죠. 원자 배열이 바뀌면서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는 것이 바로 화학 변화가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정답입니다. 니은 물질을 이루는 원자 배열이 달라진다. 그렇죠. 원자 배열이 달라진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화학 결합이 바뀐다라는 뜻입니다. 즉 다른 물질로 변한다라는 뜻이고 화학 변화의 특징이 맞습니다. 디귿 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는다. 그렇죠. 물리 변화, 화학 변화 할 거 없이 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 그리고 개수는 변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디귿도 정답이 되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0번입니다. 설탕을 가열할 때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설탕을 약한 불로 가열하면 녹는다. 즉 고체가 액체로 변화하고 있는 상태 변화의 과정이고 이는 물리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액체 설탕을 더 오래 가열하면 설탕이 타면서 검게 변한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질이 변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것은 화학 변화가 되겠죠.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번 가에서 분자의 배열이 변한다. 물리 변화에서도 분자의 배열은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은 정답이 되겠죠. 2번 가에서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고체인 설탕이 녹아서 액체가 되었다 하더라도 설탕 본연의 성질, 맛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러므로 2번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나에서 원자의 배열이 변한다 라고 했는데 원자의 배열이 변한다는 것은 곧 화학 결합이 달라진다는 뜻, 다시 말하면 화학 변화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3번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4번 나에서 새로운 분자가 형성된다. 그렇죠. 화학 변화라는 것은 결국에 새로운 물질, 새로운 분자가 생성이 되는 것이므로 4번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5번 가와 나는 모두 화학 변화이다 그랬는데 가는 물리 변화가 되겠죠. 따라서 5번은 오답이 되며 찾으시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페트리 접시에 가 길게 자른 마그네슘 리본, 나 구부린 마그네슘 리본, 다 마그네슘 리본이 타고 남은 재를 놓았다라고 했습니다. 마그네슘 리본과 구부린 마그네슘 리본에서는 근본적인 차이가 없습니다. 모양만 변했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물리 변화를 묘사한 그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반면 마그네슘 리본을 태우는 연소 반응을 시키게 되면 남은 재는 더 이상 마그네슘과 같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는 화학 변화를 묘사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마그네슘 리본을 구부리는 것은 물리 변화이다. 그렇죠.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2번 마그네슘 리본이 타는 것은 화학 변화이다. 이건 역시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3번 마그네슘 리본이 타고 남은 재는 마그네슘과는 성질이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화학 변화 결과 만들어진 새로운 분자, 즉 원자 배열이 바뀌어서 만들어진 새로운 물질은 분명 과거의 물질과는 성질이 다르겠죠. 그래서 3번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가와 나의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모두 기체가 발생한다. 마그네슘이 기본적으로 염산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그네슘 리본과 성질이 변하지 않은 나인 구부린 마그네슘 리본은 기체가 발생을 하는 게 맞죠. 그래서 4번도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5번 나와 다의 간이 전기 전도계를 대면 모두 전류가 흐른다 라고 했는데, 전류가 흐른다는 것은 금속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즉 여전히 마그네슘 성질을 가지고 있다면 전류가 흐르는 게 맞겠죠. 그런데 다에서는 마그네슘 리본이 타고 남은 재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마그네슘이 아니죠. 그러므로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5번은 오답이 되고 찾으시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화학 반응식과 화학 반응에 대한 문제네요. 화학 반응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화학식을 이용하여 화학 반응을 나타낸 식이다. 지극히 옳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전에 물질은 반응물, 화학 반응 결과 만들어진 물질은 생성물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은 맞는 선지가 되겠죠. 화학 반응은 가운데에 화살표를 기준으로 좌변이 반응물이 되고 그리고 우변이 생성물이 된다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3번 화학식 앞에 숫자는 그 물질의 입자 수이다 라고 했는데 화학식 앞에 붙은 개수는 분자의 개수, 즉 입자의 개수와 같겠죠. 따라서 3번도 옳은 설명이 됩니다. 4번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각 물질의 질량비와 같다라고 했는데 질량과 개수는 서로 다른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해당 물질의 개수의 비와 비례하고 부피의 비와도 비례합니다만 기체물질에서요. 질량 비와는 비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4번은 오답이 되고 찾으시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도 보겠습니다. 반응물과 생성물의 종류, 각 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를 알 수 있다라고 했는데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모두 알 수 있겠습니다. 정답이 되겠네요. 자, 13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질소와 산소가 반응하여 이산화질소가 생성되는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고 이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옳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먼저 분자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라고 봤더니 질소의 분자식은 우리가 N2라는 것을 알고 있고 산소의 분자식은 O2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산화질소도 NO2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모르실까봐 문제에서 제시를 해 주었습니다. 따라서 NO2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계수를 맞추는 일입니다. 이 앞에 어떤 계수가 들어갈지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계수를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질소 같은 경우에는 N 원자가 두 개가 들어있고 어떤 개수만큼이 들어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질소 역시 한 개가 들어있고 얼만큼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둘의 개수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둘의 개수의 비는 1대 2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1, 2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산소의 개수가 우변에서 결정이 되는데 산소가 총 원자가 두 개 있고 그것의 개수가 2이므로 총 산소는 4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O2 역시 마찬가지로 산소가 2개가 있고 이때 개수가 몇이 들어와야 4가 되느냐라는 질문인 것이죠. 따라서 여기는 2가 들어가야 되므로 개수는 1대 2대 2가 됩니다. 그래서 찾으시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계수가 바로 정수비로 나오기는 했는데 실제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다 보면 계수의 비가 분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분수를 약분해 주셔서 최소 정수비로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4번 문제입니다. 메테인의 연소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메테인의 연소 반응이라고 했는데 연소 반응은 기본적으로 산소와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테인의 연소 반응식을 쓸 줄 아셔야 되는데 메테인은 CH4고 산소는 O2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생성되는 연소 생성물은 이산화탄소와 물이 됩니다. 따라서 CO2 그리고 H2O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개수를 좀 맞춰주셔야 되는데 처음이시다 보니까 제가 천천히 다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소의 경우에 한 개가 있고 원자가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 개수 몇을 맞춰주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변에 보시면 이쪽도 탄소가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 개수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탄소, 탄소, 메테인과 이산화탄소의 개수는 서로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한편 수소 역시 4개가 있고 개수는 같은 개수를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쪽에 보시면 수소가 2개 들어있고 어떤 개수를 맞춰야 되겠죠. 따라서 메테인과 물 사이의 개수의 비는 1대 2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걸 편의상 1, 1, 그리고 2라고 해보시면 총 산소의 개수가 이제 나오게 되죠. 자, 여기서는 산소가 총 2개가 있고 여기서도 산소가 총 2개가 있습니다. 합쳐서 산소는 4개가 있는 것이고 여기에는 산소가 2개가 있으므로 개수는 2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개수는 1대 2대 1대 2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물은 메테인과 산소이다. 좌변에 있는 메테인과 산소가 반응물이 맞습니다. 2번 생성물은 이산화탄소와 물이다. 우변에 있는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물이 맞습니다. 3번 반응물은 화살표의 왼쪽에, 생성물은 화살표의 오른쪽에 쓴다. 맞는 선지가 되겠죠. 4번 반응 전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같도록 화학식 앞에 개수를 맞춘다. 당연히 해주어야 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에 연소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1대 2까지는 맞지만 뒤에 1대 1이죠. 그래서 이게 2가 되어야 맞는 것이고 5번은 오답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찾으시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마그네슘과 산소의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이제 개수를 찾아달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마그네슘은 하나가 있고 개수는 기역입니다. 이때 우변에도 마그네슘은 하나가 있고 개수는 디귿입니다. 그럼 기역과 디귿은 서로 같아야 되겠죠? 그럼 최소한의 기역과 디귿이 서로 다른 값을 나타내고 있는 3번이나 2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산소는 두 개씩 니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산소는 한 개씩 디귿이 있습니다. 자, 그럼 니은과 디귿의 계수비는 1대 2가 되어야 되겠죠. 그럼 1대 2가 아닌 1번과 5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다만 이 풀이는 원론적인 풀이가 되고 그냥 좀 더 직관적으로 푸신다면 마그네슘이 양변에 하나씩 있으므로 기역, 디귿에 1, 1을 넣어주시면 우변의 산소가 한 개인데 좌변의 산소가 두 개이므로 계수가 2분의 1이 되겠죠. 그런데 분수식으로 나타내면 안 된다고 하였으므로 모든 계수에 2를 곱해주시면 마찬가지로 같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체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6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두 가지 반응의 화학 반응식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고 계수 모두의 합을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이제 조금 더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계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좌변에 탄소가 두 개 있으므로 기역의 계수는 2입니다. 그리고 우변에 산소가 총 4개가 있는데 CO의 산소가 총 2개 있으므로 O2에도 산소가 2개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니은의 계수는 1이 되죠. 자, 그 다음에 과산화수소 2개가 물과 산소로 분해되는데 좌변에는 수소가 4개 있고 우변에는 수소가 현재 2개 있습니다. 4개가 되게 하기 위해서 디귿은 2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과산화수소의 산소는 총 4개인데 물의 산소는 2개이므로 O2에서도 산소가 2개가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리을의 계수는 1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2, 1, 2, 1 모두의 합을 구하면 구하시는 정답은 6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7번 문제입니다. 화학 반응식을 옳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계수가 맞는지와 같은 것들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것이겠죠. 자, 먼저 1번 문제부터 보시면 H2와 O2가 만나서 H2O가 생성되는 반응인데 좌변에는 산소가 2개인데 우변에는 산소가 1개죠. 그러니까 지금 계수가 틀렸습니다. 정확한 계수는 2대 1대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탄소와 산소가 만나서 2개 이산화탄소가 된다고 했는데 좌변의 산소는 2개인데 우변의 산소는 총 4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답이 됩니다. 정확한 계수는 1대 1대 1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구리와 산소가 만나서 산화구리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좌변에는 구리가 하나인데 우변에는 구리가 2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정확한 계수비는 2대 1대 2가 됩니다.
자, 4번입니다. 마그네슘과 HCl 염산이 만나서 MgCl2, 즉 염화마그네슘과 수소기체가 생성되는 반응인데 마찬가지로 좌변에는 수소가 1개인데 우변에는 수소가 2개입니다. 따라서 개수가 틀림으로 정답이 될 수 없고요. 정확한 개수는 1대 2대 1대 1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래서 찾으시는 정답이 5번이 되겠고요. 5번에 Na2CO3, 즉 탄산나트륨과 그다음 CaCl2 염화칼슘이 만나서 두 개의 NaCl과 하나의 CaCO3, 즉 탄산칼슘이 만들어지는 앙금생성 반응입니다. 모든 개수가 잘 맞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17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1번부터 보겠습니다. 반응물은 질소와 수소, 생성물은 암모니아이다. 그렇죠. 좌변에 질소와 수소가 있으므로 반응물이 되겠고 우변에 암모니아가 있으므로 생성물이 되겠습니다. 1번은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2번 질소 분자 1개와 수소 분자 3개가 반응한다. 그렇죠. 지금 이 개수는 모두 개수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반응 계수비를 보시면 1대 3대 2가 되고 있으니까 1개와 3개가 반응하여 2개의 암모니아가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번도 정답이 되겠고요. 3번 보시면 반응 전후의 분자의 개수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틀린 선지가 됩니다. 왜 그런고 하니 질소 하나 그리고 수소 3개가 반응을 하게 되면 총 분자의 개수는 4개입니다. 근데 생성되는 암모니아는 2개뿐이기 때문에 반응을 한 번 돌릴 때마다 전체 분자의 개수는 2개씩 계속해서 감소를 하게 되겠죠. 그러므로 3번은 오답이 됩니다. 그리고 4번 보겠습니다. 반응물과 생성물의 성질은 전혀 다르다. 예, 그렇습니다. 원자 배열이 변한 화학 변화이기 때문에 반응물과 생성물의 성질은 절대 같지가 않겠죠. 마지막으로 5번입니다. 반응물과 생성물의 분자수의 비는 계수 비와 같죠. 그래서 질소, 수소, 암모니아가 각각 1대 3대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5번은 정답입니다.